북어 잡는데 사방팔방 방바닥이 엉망진창 난리 났어. 그냥 해야 될 것 같아요. 짠. 다 잘랐어. 인간 승리. 딱딱한 거. 자, 겁나 딱딱한, 엄청 딱딱한 명태포 좀 불려가지고 이걸 좀 작업을 해야 되는데 좀 내리치려고 합니다. 한 방에 내려쳐야 되는데 들어가서 생각을 안 해. 얼마나 딱딱한지. 와, 안 들어가. 한, 이거 반나절 불려놨는데 지금 얼마나 딱딱한지. 뭐 도끼로 찍어야 돼 이거. <laughs> 자, 다, 이제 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.